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코인한수TV 구독자 여러분들, 코인한수입니다. 자, 이 잭슨홀 미팅 9월 코인의 방향성을 결정하는 아주 핵심 체크 포인트입니다. 어떤 내용인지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잭슨홀 미팅이 무엇인지부터 알고 넘어가야겠죠. 자, 이 잭슨홀이라는 곳에서 딱 미팅을 진행한다라고 합니다. 어떤 미팅이냐? 경제 정책을 논의하는 심포지움이라고 하는데, 심포지움 너무 어렵죠. 그냥 토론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매년 8월 이 휴양지인 이 잭슨홀에서 개최가 되고요. 올해는 26일, 한국 시간 26일에서 28일 진행이 된다라고 합니다. 자, 나 경제 좀 안다 라는 은행 총재나 경제학자, 교수들이 모여서 경제의 흐름을 논하고 경제 정책에 대해 이야기하는 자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 양적 완화 있죠. 이것도 이 잭슨홀에서 나온 이론이라고 합니다. 향후 통화 정책의 방향성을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자리이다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됩니다. 자, 이 잭슨홀 미팅의 영향을 알아봐야겠죠. 이번 미팅 주제가 경제와 정책에 대한 제약 조건 재평가라고 해요. 세계 경제에 영향력 있는 이 거물급 인사들 있죠. 이 많이 모인 만큼 이곳에서 이 쏟아낸 발언은 즉각적으로 증시와 환율에 영향을 줬다라고 합니다. 주제에 맞게 인플레이션을 억제하기 위해 이 매파적인 발언, 즉 추가 금리 인상 의지를 확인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이 잭슨홀 앞두고 긴축 불안감이 확산이 되었죠. 그래서 나스닥이 2.55% 낮아지는 모습, 미국 3대 지수 있죠. 모두 하락. 이 3대 지수가 하락하는 와중에도 기술주가 빠지고 하락할 수는 없겠죠. 기술주도 일제히 하락하는 모습, 그의 이 커플링이 됨에 따라 암호화폐도 빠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다. 자, 하락 원인, 한국 시간 26일에서 28일 개최되는 이 잭슨홀 미팅에 대해 우려 및 투자 심리가 위축이 되었기 때문이라고 좀 판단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결론! 금리 인하를 기대하던 투자자들의 생각과는 다르게 흘러가는 이 시장 상황에 살아났던 투자 심리가 다시 위축이 되었습니다. 자, 이번 주 금토일 26일부터 28일이죠.
나오는 이 토론 내용에 따라 시장의 방향성이 결정이 되고 매우 중요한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현재 시장은 매파적인 금리 인상에 대해 초점을 두고 이미 좀 선반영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. 자, 이에 따라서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냐? 자, 75bp 금리 인상 및 경기 침체가 아니다라는 내용이 나오면 시장은 다시 상승을 할 겁니다. 75bp를 넘어서는 금리 인상 및 경기 침체 내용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시장이 지금부터 다시 하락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결론적으로 봤을 때 이 잭슨홀에서 나오는 내용을 보고 앞으로 9월 달에 있을 뭐 여러 이슈가 있겠죠. 이 이슈들의 방향성을 결정하고 우리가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고 대처를 해야 되는지 가르쳐주는 중요한 시점이다. 중요한 미팅이다 라는 것만 알아두시고 가시면 여러분들 앞으로 있을 이 시장에 정확하게 빠르게 대처할 수 있을 거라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자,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이 코인한수 유튜브에 치시면 영상 아무거나 클릭하시고 드래그 하시면 여기 카카오톡방 링크가 있습니다. 여기 참여하셔가지고 모르는 내용, 궁금하신 내용, 그 다음에 이상한 내용 뭐든 좋습니다. 저한테 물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코인한수였습니다.